자, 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은 구십일 편으로 어, 아디다스츄리닝 음, 통 줄이고 길이 줄이는 걸 해보겠습니다. 이 지금 추리닝도 어, 핏이, 현재 핏이 약간 부축한 느낌이라서 조금 애매한 핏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정도는 부축컷 핏이 문제가 아니고 어, 요즘으로 따지면 좀 맞게 입는 핏을 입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상당히 많이 줄여야 됩니다. 지금 음, 입으신 상태에서 어, 체크를 해보면 이 정도입니다. 밑에가 일 인치 반, 일 사분의 이런, 이런 느낌으로 길이는 이만큼 줄이고, 자, 옆에 지퍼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현장에 쓰는 용어로 삼각무, 무도 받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길이를 이래 줄이고 통을 이래 줄이는데 또 문제 한 가지는 이 중심선입니다. 늘 바지에서 문제점이라고 말했던 중심선입니다. 자, 자료를 한번 보면 이게 중심선입니다. 반인치 이상을 줄일 때는 중심선이 신사복, 추리닝, 면바지 이 내집기선이 있는 거는 분명히 돌아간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양쪽을 줄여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는 어, 수선 비용을 갖다가 많이 지불하고 어떻게든 살려보자 하면은 이 삼각 테이프도 세 줄 테이프도 뜯어서 지퍼 다시 하고 하면은 양쪽 균형 맞춰서 되겠지만은 어, 시간이 좀 지난 추리닝이고 어, 수선 비용을 감안할 때는 한쪽을 줄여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음, 일단 고객님한테는 이 한쪽을 줄이면 이 중심선, 이 핀탁으로 중심을 박아놓은 이 선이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생긴다고 했는데, 일단 그래라도 해보자 했는데, 어, 지금은 방법을 음, 어떻게 했냐면 이 부분을 이 핀탁 스테치선을 갖다가 다 뜯어갖고 다림질내가 없애는 방법, 없애서 이 밑부분이 크게 표가 안 난다면 없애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 한 한 뼘 정도는 이렇게 뜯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뭐 자국도 별로 없고 이렇게 하면 되겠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음, 이 중심선을, 이 줄이고 난 중심선을 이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중심을 반 나눠서 이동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끝까지, 이 윗부분까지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 방법도 있고 뜯어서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한쪽을 이렇게 줄이면은 이 쏠린 현상을 이 중심선을 이 다 핀딱 중심선을 뜯어버리고 다시 중심선을 만, 만드는 방법하고 아예 없애는 방법하고 두 가지를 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게 상당히 이 중요하니까는 반드시 인지하시고, 어, 고객님 그 피팅할 때 이것을 분명히 이야기해야 됩니다. 고객님들이 이런 걸 이해를 못하고 모릅니다. 그러니까는 피팅하시는 분이 지금 이것만 봐도 이렇게 줄이면 이 핀딱 중심선이 여기 와 있습니다. 이만큼 넓고. 그러니까 새로 할 것 같으면 이 정도 해야 되고, 안 그러면은 음, 없애는 방법. 그래서 지금 이거는 내가 요만큼 뜯어서 다림질을 해보니까 없애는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고 밑부분 통은 칠 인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줄이는 양부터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이 중심선 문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줄이는 양이 삼 인치 사분의 일입니다. 삼 인치 사분의 일을 전체적으로 이 지프 달리는 이 부분도 하는 게 일반 거보다는 조금 시간도 걸리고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이거는 어떻게 처리한다 치면 이 중심선이 최고 관건입니다. 그리고 이 아디다스나 다른 일반, 어, 추리닝 같은 경우에는 이 기장 올릴 걸 생각해서 지퍼를 길게 달아놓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올리는, 이 정도 기장을 올려도 이만큼이 지퍼 길이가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단을 올려서 이 부분은 지금, 어, 이 추리닝은 삼봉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삼봉 처리하지 않고 일반, 음, 오버록 처리해서 두 줄로 끝낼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이 정도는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음, 길이를 정했으니 커팅하겠습니다. 자, 미리 이 정도는 뜯어놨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단문 길이가 일, 사, 일이네. 일, 사, 일 정도 이렇게.
요 지퍼 끝나는 부분은 확실히 체크해야 됩니다. 양쪽에 확실하게 반대편도. 자, 그리고 일 인치 사분의 일. 예, 지금 이거를 털어놨기 때문에 지퍼하고 같이 커팅해도 관계없습니다. 어떤 옷이든지 신사복, 면, 면바지, 추리닝, 중심선을 이해를 무조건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다른 것보다도 이 중심선을 이해 못하면은 진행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안쪽에 있는 목가대 이것도 이렇게 커팅, 이렇게, 이렇게 분리해서 버리고, 이 부분도 자, 이렇게 처음 음, 추리닝 이런 걸 접해 보신 분들은 이 지퍼 달리으니까 좀 어려울 겁니다. 암만 해도 첫째는 중심선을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지퍼 부분. 자, 요렇게, 음, 자, 안에 목가대 부분도 요렇게 이해하시고 접근하시면은 한 번 정도 해보시면은 어, 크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요 아디다스 추리닝도 요 목가대를 안쪽에 삼각 목가대를 어떻게 했나 하면은 바로 박은 게 아니고, 자세히 보면은 요 여기를 요 부분을 일단 먼저 단 정리를 하겠죠. 오버록치 두 줄 박고 정리가 되면은 요 부분을 먼저 한번 박고 이렇게 이렇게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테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붙여서 지퍼를 요래 펼쳐서 이렇게 스테치를 했습니다. 쉽게 되어 있습니다. 방법이 이렇게. 여기도 그 방법은 좀 쉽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펼쳐서 요래 박아 갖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버록 치고, 자, 그 부분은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부분도 마무리 됐다 치면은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뒤에 하는 방법은 음, 생각보다 쉽게 되어 있는데, 처음에 처음 일명 준비 작업 닷지 할 때, 손님하고 피팅할 때, 아, 이거는 어떻게 잡아서 작업을 해야 되겠다를 생각하시고, 가격도 정하시고 방법도 정하시고, 특히 중심선 이 부분은 미리 피팅하실 때 손님하고 의논해서 이거는 어, 이런 방법에서는 이 쏠리는 현상이 생기도 어, 이 추리닝을 입으시려면 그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고, 그리고 지금처럼 혹시 가시고 나시면은 중심을 이동한다든가 터득보고 다림질이 괜찮으면은 없앤다든가 두 가지 방법을 택하면 됩니다. 근데 어, 신사복은 이런 방법으로 다림 내집기, 다림 중심선을 다림질해서 다시 잡으면 좀 되는 것이 있고, 어떤 네입이나 이런 거는 한번 잡히는 선이 표가 나기 때문에 두 줄 잡으면 우습게 됩니다. 그리고 면바지도 종종 중심선을 다림질을 꾹꾹 해서 오는 음, 저 면바지도 있는데, 그런 거는 세탁소에서 너무 세게 다려서 안 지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내집기 선을 이종 모하니까는 반드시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음, 오버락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추리닝은 이렇게 지프된 상태로 그대로 오버락 처리하면 됩니다. 자, 요 부분도 삼각무도, 자, 반대편도 지프 시, 시작하는 부분에서는 오버락 바늘이 부러질 수 있으니까는 끝나고 시작하는 데는 조심해서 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 일단 됐습니다. 자, 품 줄이는 걸 해보겠습니다. 칠 인치 나오면 되니까 윗부분은 일 반, 일, 사, 일, 일 인치.
여기도 일 인치, 끝까지 일 인치입니다. 자, 그리고 어, 보편적으로 지난번에도 몇 번이나 그랬지만은 이 안쪽 솔기에 앞판, 뒷판, 음, 옷 만드는 본 패턴을 제작할 때 사람이 앞으로 굽어서 어, 행동하는 때문에 이 뒷판 안쪽 솔기가 한 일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정도가 짧습니다. 그러니까 앞판이 길다는 뜻이죠. 여기에는 음, 그렇게 해놓으면은 작업할 때 약간 당겨 박아서 그렇게 작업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만큼을 통줄이면 안 그래도 짧은데 편차가 이만큼 납니다. 이만큼. 그러므로 지금 이 준비 작업하는 닷지도 뒷판에다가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앞쪽이 약간 이세가 들어가면서 박으면서 처리가 되는데, 만약에 앞쪽으로 박아보면 더 땡겨 들어갑니다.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 자, 반대편도 뒤쪽으로, 자, 일반 일, 사, 일, 일 인치. 자, 이렇게 해서 체크 한번 맞춰봅니다. 같고 똑같고 같고 똑같다. 양쪽에 대칭되도록. 자, 그러면 미싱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바지 음, 부츠컷 피상 이렇게 안 줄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줄이는 겁니다. 이 추리닝 원단도 스판이 많이 되기 때문에 박음질 하실 때 조금 당겨서 박아야 됩니다. 자, 뒷판. 자, 이렇게 해야지만 앞판 긴 걸 커버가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넘어와서 이렇게 뒷판이 위에 놓고 박으면은 앞판이 약간 긴 게, 긴 부분이 무릎선부터 제 허벅지 올라갈 때까지 약간 이세가 들어간다고 봐야 되죠. 그걸 계산하고 뒤쪽에 끈 겁니다.
수선이라도 뭘 그렇게까지 해 이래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디테일하고 고급으로 가시려면 이런 거 하나부터 정확해야 됩니다. 자, 오버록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반 오버락까지 처리 다시 이 부분은 다림질을 하셔갖고 하는 게 정확할 겁니다. 자, 안쪽 묶어대 표시. 자, 그러면 요 부분은 요 부분끼리 접고 이렇게. 자, 밑단 이렇게. 이 핀딱 중심선은 나중에 완성하고 터내면 될 겁니다. 해보니까 고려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반대편. 자, 삼각무 여기에 표시. 자, 일단 다림질 해놔놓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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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싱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표시된 요 부분. 자, 삼각무 먼저 받고 안쪽에 두 줄 스테치. 요, 여기 방 부위는 의외로 쉽습니다. 이렇게 먼저 삼각무를 받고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지퍼를 열고 이렇게 스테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시접에 이렇게 들고 시접에 지퍼하고 시접에 한번 박고, 지금 이런 거는 옷마다 다 다르게 해놨기 때문에 이 작업 방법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방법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자, 요 부분에 스테치 이렇게 하시고, 이제 이렇게 두 줄 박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지퍼 뒤쪽으로 박기 때문에 지퍼 끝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지퍼가 올라가지 않으니까 그것만 유의하시면. 자, 요 부분을 삼봉 처리해야 되는데 지금 그냥 박는 작업입니다. 오버록 처리해서 미싱으로.
옷 다 됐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 작업이 됐으니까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중심 스테치는 그냥 틀어서 다림질 하면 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중심선은 틀어서 다림질. 수고했습니다.